자, 이번 영상은 공기업 기계직 전공 필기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기준 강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실제로 2020년 상반기 부산교통공사 그리고 한국산업단지공단에서 이 기준 강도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기준 강도의 결정은 사용재료 및 사용 환경에 따라 다르다. 당연한 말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다른지 한번 다섯 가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상온에서 연강과 같은 연성재료의 정하중이 작용할 때는 항복점을 기준 강도로, 상온에서 주철과 같은 취성재료의 정하중이 작용할 때는 극한 강도를 기준 강도로, 3번 반복 하중이 작용할 때는 피로한도를, 4번 고온에서 연성재료의 정하중이 작용할 때는 크리프한도를 기준 강도로, 5번 좌굴이 발생하는 장조에서는 당연히 좌굴 응력을 기준 강도로 해야겠죠. 자, 이렇게 다섯 가지를 읽어봤는데 그럼 과연 썸네일에 표현된 극취항연은 무엇인가? 학문이라고 했는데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극취항연이라는 것은 기계직에서 굉장히 유명한 기계직 사자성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숙지해야만 합니다. 자, 필수 암기법 한번 읽어볼게요. 상남자는 극취항연 앞에 이 상남자가 들어가야 돼요. 자, 일단 읽어볼게요. 상남자는 극도로 취하면 항문에서 연기가 난다 라고 되어 있죠. 상상하시면 돼요. 극도로 취하면, 술 엄청나게 마셔서 극도로 취하면 항문에서 뭐가 난다? 연기가 난다. 이 상황을 상상하시면서 극취항연 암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암기법이에요. 자, 상남자가 왜 들어갔냐? 이 상온이라는 것을 우리가 구별하기 위해서. creep는 고온이잖아요. 여기 4번 보시면 creep는 고온이에요. 그래서 이 고온하고 상온을 구별짓기 위해서 또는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상남자가 들어가줘야 돼요, 항상. 자, 그래서 상온에서 취성재료, 극취, 극도로 취하면, 그래서 취성재료는 극한 강도, 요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극취, 됐죠? 그리고 연성재료의 항복점이라고 되어 있죠. 항연, 연성재료, 연기난다. 어디서? 항문에서. 그래서 항복점이에요. 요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쉽죠? 자, 그리고 극한 강도랑 인장 강도는 같은 말이라는 거, 동일한 말이라는 거 반드시 숙지해 주시길 바라면서 극취항연 여기 밑에 써져 있는데 한 번 더 가볼게요. 여기 상이 있고요. 상남자가, 즉 상온에서죠. 상남자가 극도로 취하면 항문에서 뭐란다? 연기난다예요. 그래서 극한 강도는 취성재료, 항복점은 연성재료예요. 근데 상남자니까 상온에서 정하중을 받을 때라고 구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극취항연이냐 꼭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왜 극취항연에서 가장 많이 문제 빈도가 높아요.
그래서 여기 1번하고 2번 있죠. 여기서 말을 바꿔서 틀린 보기로 가장 많이 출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극취항연을 알고 계시는 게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효율적이에요. 그리고 어차피 3, 4, 5번은 반복하중 피로는 뭐 거의 다 알고 계시니까. 그리고 4번 고온에서 정하중 연성재료 이렇게 나오면 creep라는 거 다 아시잖아요. 뭐 좌굴은 당연히 좌굴응력이고요. 그래서 1번하고 2번이 가장 많이 헷갈리면서도 가장 많이 빈도 높게 출제가 되고 있어서 이렇게 극취항연이라는 사자성어가 이렇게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쨌든 바로 밑에도 읽어볼게요. 요거는 보라색으로. 자, creep 현상이랑 피로는 어떻게 구별하냐? 제가 이렇게 고온하고 연성재료 그리고 정하중 이렇게 시간 이렇게 키포인트 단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온에서 연성재료가 정하중을 받을 때 시간에 따라 변형이 점점 증가하는 현상이다. 그래서 이 네 가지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creep는 요 네 가지 단어가 나오면은 그냥 creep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로는 재료가 반복하중을, 그래서 반복하중이라는 말이 나오면 피로예요. 그래서 크시피반이다. Creep는 시간이라는 말이 나오면, 피로는 반복하중이라는 말이 나오면 요렇게 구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creep에 시간이라는 단어가 빠질 때도 있어요. 그럴 때에는 고온 연성재료, 정하중, 일정한 하중 요런 단어들로 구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하중은 크기와 방향이 일정한 하중이죠. 같은 말로는 사하중이라는 것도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빠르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요거예요. 자, 기준강도에 대한 설명을 옳지 못한 것은 부산교통공사 한국산업단지공단 기출문제죠. 똑같이 나왔습니다. 1번. 주철과 같은 취성재료죠. 극취. 여기 상남자 나오죠. 상남자가 극도로 취하면, 극도로 취하면 극취, 취성재료, 극한강도 나오죠. 자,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2번. Creep는 무조건 고온 연성재료 정하중 나와야 된다 그랬죠. 키포인트 단어 이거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creep에 대한 뭐 정의 문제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니까 이렇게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키포인트 단어들은 반드시 숙지해 주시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뭐 좌굴이 발생하는 장주에서는 좌굴응력 뭐 당연한 말이고요. 자, 크시 피반 반복하중 나오면 피로예요. 됐죠. 크시 피반 여기 써있죠 위에. 여기 크시 피반. 자, 그럼 자연스럽게 답이 5번이네요. 자, 파란색으로 가볼까요? 상온에서 상남자가 극도로 취하면 항연, 항문에서 연기난다. 연기 나요. 어디서 난다? 항문에서. 그쵸? 항문에서의 항문. 그래서 항복점이다. 탄성한도가 아니에요. 항복점이에요. 연기 나요. 어디서? 항문에서. 그래서 항복점이에요. 탄성한도가 아니죠. 그래서 5번이에요. 자, 극취항하면 알고 있으면 게임 끝나는 문제입니다. 극취. 아, 한 번 더 할게요. 상남자가 극도로 취하면 항문에서 뭘 한다? 연기난다. 그래서 극취, 극한강도 취성재료, 항복점, 연성재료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치겠고요. 하여튼 극취항연 꼭 알고 계시면은 효율적으로 문제 풀 수 있으니까, 그리고 잊어먹지 않아요. 자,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